안녕하십니까. 양촌 힐링센터의 김종주 원장입니다. 오늘은 단순한 삶, 단순한 삶, 심플 라이프. 제가 나이가 들어서 이제는 지혜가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좀 깨닫는 것 같아요. 복잡하게 살면 안 될 것 같아요. 단순하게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어린아이 같은 심정으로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전도서 7장 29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의 깨달은 것은 이것이라. 곧 하나님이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은 많은 꾀를 낸 것이라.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은 많은 꾀를 낸 것이라 그랬습니다. 예, 많은 꾀를 내고 많이 요령을 부리지 않아야 된다는 이런 말씀입니다. 다른 번역본을 보는 것을 참 저는 기쁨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요, 성경 읽다가 이해되지 않는 구절, 그런 구절이 나오면 다른 번역본을 찾아봅니다. 한 10개의 번역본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성경 신약은요, 43개의 번역본을 중요한 단어에 다 이렇게 넣어놓은 특별한 성경책이 있거든요. 백석대학교에 계신 고영민 목사님께서요, 평생 작업을 한 것인데요. 그 고영민 목사님은 원어의 전문가입니다. 히브리어 헬라의 전문 학자신데요. 예, 43개 번역본을 가지고, 예를 들어 긍휼이라는 단어는 어렵지 않습니까? 긍휼이라는 단어를 현대어 성경에 어떻게 기록됐다, 어떤 단어를 썼다. 킹 제임스 버전에는 이렇게 번역했다, 이렇게 적어놓은 것이에요. 얼마나 저 같은 경우에는요, 그 보물 같은 성경이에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 책을 꼭 한 권 사셔서요, 성경 읽다가 좀 이렇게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은요, 그 단어를 번호를 매겨놨으니까 찾아가기 아주 쉽도록 만들어놨습니다. 메시지 성경에 이렇게 번역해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은 많은 꾀를 낸 것이라 그랬는데요. 메시지 성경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평생 작업을 해서 사역 개인적으로 번역한 성경의 메시지 성경은 사람이 상황을 엉망진창으로 만들어냈다 그랬어요.
사람의 상황을 엉망진창으로 만들었다 그랬습니다. 킹 제임스 버전은요, 하나님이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그들은 사람은 많은 창조물을 만들었다 그랬고요. 예, 쉬운 성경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온갖 꾀를 내서 문제를 아주 복잡하게 만들었다 그랬어요. 이렇게 번역본을 찾아보는 축복을 하나님께 주시고 정말 훌륭한 연구가들, 목사님들, 성경 연구가들, 신학자들 주셔서 이렇게 번역본을 찾아볼 수 있는 것은 큰 축복입니다. 그래서 저는 단순하게 살고 싶습니다. 그런데요, 이사야서 3장 1절에서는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요, 다른 것 의지하는 거를요, 다 없애버리겠다 그랬습니다. 다 없애버리겠다 그래서 어떤 걸 없애버리겠다고 하셨는가 하면요, 사람들이 의뢰하고 의지하는 것들을 제하여 버리시는데요. 첫 번째는 양식, 모든 물까지 하나님이 버리신대요. 제하여 버리신대요. 없애버리신대요. 용사와 전사도 없애버리시고요. 재판관과 선지자, 복술자, 복술자는 이 점치는 자들, 장로들, 50부장, 모사, 공교한 장인, 기술자입니다. 요술 부리는 자, 이사야서 22장 22절에는 분명히 이렇게 사람들이 의지하고 의뢰하고 그것을 힘을 빌려 사는 것들을 하나님이 다 제해버리시고 없애버리시겠대요. 그러면서 3장 1절에는 3장 1절에서 이런 것을 다 없애버리시겠다 그러시고요. 2장 22절에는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인생은 의지하지 말라. 의지할 것이 못된다. 그 호흡은 코에 있나니 수에 칠 가치가 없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단순하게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그렇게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단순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심플한 라이프, 심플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첫 번째요, 하나님 말씀을 많이 읽는 것입니다.
많이 읽는 거죠. 저는 새벽에 가능하면 4시에서 4시 반 일어납니다. 일어나서 많은 시간을 성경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메모하고 성경도 공부도 하고요. 그런 시간을 많이 갖습니다. 너무 말로 할 수 없는 축복입니다. 너무 큰 축복입니다. 정말 성경 읽으면서 하나님께 감사 찬양할 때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매일 하나님을 만나는 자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만난다는 자체가 큰 축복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는 가운데 말씀 음성을 듣고 하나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 때 단순한 삶을 살 수 있다고 봅니다. 왜 이 땅에 하나님 보내주셨을까요? 저에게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각자에게 주신 각자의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을 속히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 사명을 따라서 남은 생에는 성실하고 정직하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그런 삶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